자, 반갑습니다. 수능국어를 가르치는 조예성입니다. 오늘은 쓰여 있는 대로 실전 운영법과 실무학습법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수강생분들께서는 이제 풀문 과제에 대한 학습 방법이라고 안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이제 실전 운영법입니다. 이제 국어라는 과목은 이 평소에 실력을 많이 쌓더라도 이 실전에서의 점수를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평소에는 아무래도 좀 긴장감도 덜하고 시간 압박도 덜한 상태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생각들을 다 할 수 있지만 이 실전에서는 시간 압박도 들어오고 긴장도 많이 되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생각들의 한 절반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평소 이 실력과 실제 점수 간의 괴리가 되게 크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제 평소 실력만큼 이 점수를 가져가느냐, 혹은 그 이상으로 좀 가져갈 수 있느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뭘 좀 지켜주셔야 되냐. 이 실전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떤 원칙들이 몇 가지 있어요. 이 원칙들을 좀 지켜주셔야 되는데요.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네 가지 정도를 좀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시작을 해보면, 첫 번째는 일단 풀이 순서와 시간 계획을 짜고 이를 준수하는 겁니다. 이제 국어는 1번부터 45번까지가 있는데, 뭐 영역은 이제 독서, 문학, 그리고 이제 선택 과목 세 파트가 있죠. 근데 이거를 그냥 아무런 전략, 뭐 순서 이런 계획 없이 그냥 그날 그날 뭐 기분대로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먼저 풀고, 뭐 마음에 안 드는 건 뒤에 풀고, 이런 식으로 계획이 없이 운영을 하면 그날 시험이 망가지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애초에 이제 내가 어떤 순서로 좀 풀이할지, 그리고 각 파트별로 어떤 시간들을 좀 분배해 놓을지에 대해서 계획을 어느 정도 세워 놓으시는 게 이 점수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안정감을 좀 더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느낌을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래서 뭐 네 가지 파트로 구분을 해놨어요. 그래서 A 파트는 선택 과목과 독서론, B 파트는 문학, C 파트는 독서, D 파트는 OMR 체크, 혹은 여기에 뭐 검토 시간도 포함되겠죠. 그래서 일단 순서를 정할 때는 뭐 A, B, C, D 파트가 있으면 순서대로 A, B, C, D로 가도 되고, 뭐 B, C, A, D 이렇게 가도 되고, 뭐 D부터는 할 수는 없겠죠. 뭐 어쨌든 간에 자기가 마음에 드는, 자기한테 잘 맞는 그 순서를 짜시고요. 나아가서 그 순서 파트별로 이 시간을 어느 정도는 가이드라인을 짜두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제 국어 시험이 망치는 경우가 보통 어떤 때 발생하냐면, 원래 뭐 선택 과목부터 푸는 사람이라고 쳐요. 원래 화작을 했어. 근데 화작을 했는데 화작에 한 뭐 15분 내지는 20분까지 쓴다고 생각을 했는데 화작에 문제가 안 풀려. 뭐 거기에서 막 25분, 30분을 써버리면 사실 그날 시험은 뭐가 안 돼요, 잘. 물론 뭐 거기에서도 잘 뭐 볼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봤을 때 어떤 파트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한 순간 다른 파트 풀 시간이 안 나오면서 시험 전체의 리듬이 깨져버릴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조금 어려운 문제가 나오더라도 내가 그래도 이 영역에는 이 시간 안에 끝낼 목표를 두자, 이런 느낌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뭐 선택 과목과 독서론 합해서 17분 안에 풀 거야 라고 해도 시험 상황상 이게 좀 어려운 경우에는 이것보다 좀 길게 쓸 수도 있겠죠. 뭐 19분을 쓸 수도 있고 20분을 쓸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가이드라인을 어느 정도 짜놓으면 너무 과도하게 이 시간 지체를 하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다고. 그래서 시험 전체를 완벽하게 망하지 않으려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짜두셔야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시간은 제가 이제 그냥 자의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냥 권장하는 시간 정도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걸 굳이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기의 실력마다 다 달라요. 누구는 이제 문학이 독서보다 쉬워갖고 문학을 빨리 풀어. 그럼 조금 더 가이드라인, 시간 계획을 좀 짧게 타이트하게 잡고 독서의 시간을 좀 투자를 하는 거고, 반대로 누군가 이제 독서는 괜찮게 잘 하는데 문학이 어려워. 그럼 문학에 조금 더 시간을 쓰는 거고, 이런 식으로 자기 실력에 맞게 자기 취향에 맞게 순서와 시간을 좀 조정해 나가면서 자기한테 꼭 맞는 이 계획을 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계획을 짠다고 해서 아까도 말했듯이 완벽하게 기계적으로 지켜야 되는 건 아니에요. 시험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조금씩 변동을 시켜주겠지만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은 있어야 된다고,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시험장에서 이렇게 시간을 재놓으면 주의할 게 뭐냐. 시험장에서 너무 시계를 많이 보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시간 계획을 짜놓으면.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글 읽기는 몰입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시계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집중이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험장에서 너무 시계를 많이 보지 마시고 봐봤자 한 많이 봐야 한 네다섯 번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많이 봐야지. 적정은 한 세네 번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각 파트가 끝날 때마다 한 번씩 본다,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시계를 보고 싶어도 약간 참는 연습이 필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시간 계획, 풀이 순서 계획, 순서와 이 시간 계획을 짜놨을 때도 조금 더 좀 계획을 잡아야 되는 게 뭐냐. 내가 만약에 이제 국어 시험이 어렵거나 좀 시간이 부족하다면 뭐 몇 문제는 버려야 되잖아요. 그럼 버릴 지문이나 문제를 어느 정도 설정을 해놔야 됩니다. 그때 시험장 가서 이거 버릴까 저거 버릴까 고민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멘탈적인 이 데미지도 많이 되고 그 고민하는 시간조차도 많이 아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 시험이 어렵다거나 시간이 없다면 뭐부터 버릴지 그거를 좀 생각을 좀 해놓으셔야겠습니다. 뭐 누군가는 이제 독서에 뭐 가나형을 버릴 수도 있고, 누군가는 독서 보기 문제를 버릴 수도 있고, 누군가는 문학의 뭐 수필 지문을 버릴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겠죠. 자기의 이제 그 실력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제 설정을 해놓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풀이 순서와 시간, 그리고 이제 버릴 지문, 이런 것들을 정해놓는 게 첫 번째 원칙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획을 정해놓고 끝나면 안 되죠. 시험 시간에 이걸 좀 지키려고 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제 성급하게 읽지 말고 차분하게 대화하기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에서 대화라는 건 옆 친구, 옆 학생이랑 대화하는 게 아니고 필자랑 대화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어에서 이제 평소 실력이 실전 점수로 안 나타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성급함 때문이에요. 성급함. 그러니까 이제 시간 압박이 되게 세다 보니까 우리가 실전에는 빨리 풀어야 된다, 빨리 풀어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차분하게 생각하던 것들도 실전만 가면 생각이 안 들어오니까 문제를 틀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멘탈적으로 계속 눌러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급해질 거예요. 성급함을 누르고 차분하게 읽고 생각하자. 그래야지 평소에 실력이 발휘될 수 있어요. 속도 제어를 하시라는 얘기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작년 수능에 인문지문에 이제 있었던 문장인데, 우리가 평소라면 그냥 잘 읽을 문장을 시험장에 들어가니까 막 우다다다다 읽는다고, 막 중기소에 전멸가서 이렇게 봐버리니까 내용이 남는 게 없다고. 그렇게 하지 말고 급해지지 말고 차분하게 읽고 생각해. 한 번에 정확하게 읽고 생각하면 다시 안 읽어도 돼서 오히려 시간이 단축될 거야 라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한번 같이 읽어보면, 중국이 서양의 과학과 기술에 전면적인 관심을 기울인 때는 아편전쟁 이후였대요. 그럼 아편전쟁 이후에 과학과 기술에 관심을 기울였다는 건데 왜 기울인 거지? 근데 옆에 문장을 잠깐 보니까 전쟁 패배에 따른 위기감은 점점점이래요. 그럼 느낌 오죠? 전쟁이 패배했어. 그러면 어떻게 이제 왜 내가 졌지? 어떻게 하면 다음 전쟁을 이길 수 있지? 이런 고민을 했을 거 아니야. 그 고민이 어디로 이어졌을 거예요? 과학과 기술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으로 이어졌겠죠. 야, 과학과 기술을 좀 진보시켜야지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문장을 읽으면서 차분하게 생각하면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런 생각들을 할 때 글을 수월하게 읽고 문제를 한 방에 다 풀어낼 수 있는 거예요. 뭐 하라고? 속도 제어하라고. 급해지지 않으면 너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렇게 어려운 생각들이 아니라 차분하게 할 수 있는 생각들을 차분하게 해나갈 때 국어 문제는 비로소 풀릴 거야. 이해되시는 거죠? 필자랑 대화한다는 마음으로 계속 생각을 전진시켜야 돼. 자, 이게 두 번째 태도였어. 좀 천천히 읽는 거. 세 번째 태도가 뭐냐면 정답의 명시적 근거 확보하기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아까도 말했듯이 시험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성급해지기 때문에 문제의 답이 나왔을 때 성급하게 딱 고르고 그냥 튀어버릴 때가 많단 말이야. 이게 이제 또 평소 실력과 이제 실전 점수를 좀 많이 괴리를 심하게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평소에는 시간이 좀 널널하다 보니까 답을 찍고 나서도 이게 진짜 답이 맞나? 한번 지문을 확인해주고 근거 한번 확인하면서 아, 이게 답이 맞네, 이렇게 한 번 더 검증을 거친단 말이야. 근데 시험장에서는 이걸 잘 안 해, 친구들이. 뭘 하냐면 답 이건 것 같은데 빨리 급하니까 이거 찍고 가자, 이런 걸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근데 알잖아. 요렇게 푼 문제들이 채점하고 나면은 틀리는 문제 대부분이 요렇게 틀려. 그냥 막 찍고 갔을 때. 약간 예를 들면 요런 느낌이거든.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는 문제야. 5개의 선지가 있는데 첫 번째, 맞아. 괜찮은 것 같아. 이건 뭐 답이 아니겠지 그럼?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으니까 뭐 약간 세모? 3번 모르겠어. 4번 틀린 것 같아. 이거 X 물음표 요 정도야. 5번 맞아. 그럼 애들이 기본적으로 뭘 골라? 4번을 골라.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4번을 골랐으면 지금 틀린 것 같은 거잖아. 즉 뇌피셜이라고. 그럼 뭘 해줘야 되냐면 한번 이 4번이 정말 틀렸다라는 근거를 확보하기 위해 지문으로 가서 근거를 확인해줘야 돼. 수학으로 치면 검산 과정을 한 번 더 거치라는 거야. 근데 이제 검산을 안 하고 아 그냥 뭐 빨리 급하니까 4번 찍고 가자, 요렇게 간단 말이야. 이렇게 풀면 10문제 중에 한 대여섯 문제? 많게 6, 7문제는 맞추는데 한 두세 문제는 꼭 샌다고. 그리고 그게 시험 날은 좀 유독 많아진다고. 그러니까 애들이 많이 의문사라고 하지. 아, 나는 답인 줄 알고 찍고 골랐는데 채점해보니까 틀려있어. 요런 느낌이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네가 답을 골랐잖아? 그러면 한 10초, 5초에서 10초만 좀 투자해서 그게 답이라는 근거를 꼭 지문이나 보기에서 확보를 좀 해달란 말이야. 이해돼? 내가 요구하는 건 5가지 선지에 대해서 전부 다 근거를 확인해 달라는 게 아니야. 네가 고른 답만큼은 그게 답이라는 증거를 한번 눈으로 확보해 달라고. 눈으로 확보하면서 제일 좋은 건 밑줄까지 한번 쳐주는 게 좋아. 지문에서 밑줄까지 한번 딱 그어주면 확실하게 아 이게 답이야, 명백해, 이걸 누르고 갈 수 있단 말이야. 이해돼? 아, 뭐 하지 말라고? 고르고 아 그런 거 같으니까 그냥 고르고 가자, 이러면 안 돼. 이러지 마시고 그런 거 같으면 한 번 더 확인해주고 간다. 모든 선지에 대해서가 아니라 정답 선지에 대해서만큼은. 이해되는 거지? 그 다음에 넘어갈게. 네 번째는 삼트하지 않기, 삼트하지 않기. 이 삼트하지 않기가 뭔 소리냐면 여기에서 트가 try의 트야, try의 트. Try라는 건 시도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세 번 시도를 하진 말자고. 두 번까지는 시도해도 괜찮은데 세 번을 시도하면 안 돼. 이제 국어 시간이 보통 이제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잖아. 국어 시간이 이제 부족한 대부분의 이유가 자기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글 읽기 속도가 느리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사실 이제 글 읽기 속도가 느려서 시간이 부족한 케이스는 생각보다 별로 없어. 그럼 뭐가 안 되냐면 글 읽기는 다 비슷비슷해. 근데 대부분 속도가 안 나는 사람, 시간이 부족한 사람들은 한 문제에 매몰되는 경향이 매우 짙어. 그러니까 글 읽기가 느린 게 아니고 어떤 문제에 매몰돼 갖고 그 문제만 엄청 고민하는 거야. 그래놓고 맞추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 문제의 시간이 엄청 빨린다는 거지. 그걸 막아줘야 돼. 그러니까 국어 시간을 확보해 주려면, 속도를 내주려면 지문 읽기 속도를 막 빠르게 하고 문제풀이 속도를 빠르게, 요게 문제가 아니야. 뭘 안 해야 되냐? 삼트를 안 해. 삼트. 즉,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그래도 모르겠어. 그럼 세 번 보는 게 아니야. 넘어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어. 이런 느낌이야. 첫 번째 느낌표 같았으면 이게 첫 번째 try 때 느낌이 딱 떴어. 답이 나온 거겠지. 한 번 봤는데 문제를 딱 한 번 봤는데 아, 이게 답이네. 그럼 찍을 수 있는 거야. 근거 한 번 확보해주고 찍어주는 거야. 그럼 이게 제일 좋지. 시간도 확보하고 바로 넘어갈 수 있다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처음에 첫 1트를 했는데 모르겠어. 물음표가 떠. 이게 뭐지? 답이 한 두세 개가 나오네. 두세 개가 다 답은 아닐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 2트를 하는 거야. 다시 한번 선지를 보면서 어? 얘네 중에 진짜 답은 뭐지? 하면서 고민하면서 보는 거야. 그랬을 때 더 좋은 건 뭐야? 뭘 처음에 1트 때는 몰랐는데 2트 가니까 이제 알겠는 거야. 아, 이게 답이구나. 찍을 수 있게 된 거지. 그럼 느낌표가 뜰 거야. 그럼 여기까지도 괜찮아. 시간을 조금 쓰긴 썼지만 답이 나왔잖아. 그럼 넘어갈 수 있잖아. 근데 제일 문제는 뭐야? 첫 트 때 모르겠어. 한 두세 선지 남았어. 다시 또 봤어. 근데 또 모르겠어. 답이 하나로 안 좁혀져. 그럼 이 순간 뭘 해야 된다고? 바로 넘어가야 돼. 별표 치고 과감하게 넘어가야 돼. 대부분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뭘 하냐면 첫 트 때 안 되고 이트 때 안 되면 빡쳐해. 어이씨, 뭐야 이게. 뭐야? 너 나랑 한판 해볼래? 요런 마음으로 달려든다고. 이 문제는요, 두 번 봤는데도 몰랐잖아. 이 문제의 난이도가 너의 실력을 압도했어. 너보다 이 문제의 난이도가 높다는 거야. 그럼 요거는 시험 끝나고 분석하는겨. 지금 여기에서 풀려고 하면 이 문제 풀다가 시간 다 간다고. 이해돼? 그러니까 아까워하지 마. 첫 트 때 안 됐고 2트 때도 안 됐어. 그럼 이제는 아, 이건 내 게 아니구나 라고 하면서 일단 보내주는 거야. 일단은 보내주라고. 마음에 너무 아까움이 있겠지만 일단은 보내줘야 돼. 그리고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따 시간 남으면 다시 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달라고. 선생님, 저는 시간이 안 남을 것 같은데요. 항상 시간이 부족한데. 야, 그러면 더더욱 별표를 쳐야지. 어차피 시간 부족하다며. 그런데 요걸 이 문제를 또 풀고 있어? 빨리 다른 문제 봐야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아니, 시간이 애초에 부족한 사람이라면 더더욱 별표를 빨리 치고 넘어가야 돼. 근데 시간이 만약에 남을 사람이라면 이따 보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시간이 남을 사람이건 시간이 부족할 사람이건 어쨌든 이트 때 안 됐으면 별표 치고 과감하게 전진한다. 이거 우리 약속입니다. 그래서 국어는 시간이 부족한 이유가 이 3트에 제일 많아. 발목이 붙잡히면 안 돼. 이게 네 번째 원칙이다. 이해되시는 거죠? 그래서 네 가지 원칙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순서랑 풀이 순서, 풀이 시간, 파트별로 몇 분을 쓸 건지를 대략적으로 자기가 정해야 된다고. 자기 실력에 따라서 자기 상황에 따라서 계획을 짜고 이를 조금 준수해 주려고 해야 돼. 그러나 주의할 것은 너무 기계적으로 준수하면 또 안 될 수 있다. 유연하게 어느 정도 조정해 나가시는 거예요. 시험 상황에 맞게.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평소의 실력을 발휘하려면 생각들을 해야 돼. 생각들을 하려면 급해지면 안 돼. 차분하게 읽으면서 필자와 대화하시는 거예요. 그다음 세 번째, 이거 그래도 답일 것 같은데? 아, 찍고 넘어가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여기서 의문사가 많이 발생한단 말이야. 정답의 근거만큼은 한번 눌러주고 간다. 한번 지문에서 스캔 한번 딱 해갖고 아, 이게 근거다 잡아주고 간다고. 수학으로 치면 검산 한 번만 해달라는 거야. 그 다음 네 번째, 삼트하지 않기. 세 번 시도를 하면은 거기에서 시간이 엄청 뺏길 거야. 그러니까 이트까지 했는데도 안 되면 마음속으로 뭘 외쳐? 이따 다시 보지 뭐. 이따 못 봐도, 이따 못 볼 시험이라면 더더욱 넘어가야 돼. 그래서 마음속으로 그냥 아, 이따 볼 거야 하면서 별표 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별표 많이 쳐야 돼. 그래야지 시간 안 부족하다. 그래서 네 가지 태도 꼭 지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네 가지 태도를 그냥 알고만 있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실전 능력, 실전력이 강화되지는 않아. 그럼 뭐가 중요하냐면 연습을 해야 돼. 연습. 실무 학습을 해야 돼. 그래서 실무 학습 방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안내를 좀 해보면, 일단 시험 전 준비를 좀 해줘야 돼. 그래서 우리 수강생 분들은 이제 풀문 피드백 시트가 있잖아. 그 시트 보면서 좀 얘기 들으면 돼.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응시 상황 정리하기. 그래서 실모명, 오늘 보는 실모명, 그리고 언제 지금 시험 응시하는지 시간 쓰시고, 그 다음에 컨디션을 정리하세요. 컨디션을 정리하는 건 내가 지금 이 시험을 보는 컨디션이 좋은지 나쁜지 이걸 좀 정리해 달라고. 왜 그걸 하냐면 모든 컨디션에 대해서 우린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 왜? 수능 날에 컨디션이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잖아. 그러니까 모든 컨디션에 대해서 좀 훈련이 되게끔 거기에 표시를 좀 해놓고요. 그 다음에 시험 시간은 당연히 반드시 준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혼자 보는 실무라도 최대한 실전 느낌을 살려야지 실무 연습이 되는 거야. 말 그대로 실전 연습이잖아. 실전처럼 시간을 재고 좀 운영을 해줘. 그 다음에 우리가 결국에 실무 학습의 목표는 어떤 본질적인 독해력 향상이라던가 본질적인 논리력 향상, 이런 것들이 목표가 아니야. 그럼 뭐가 목표인데? 앞서 배운 실전 태도 네 가지 있잖아. 그 네 가지의 태도를 체화하고 체득하는 게 목표야. 즉 실전에서 지켜야 할 태도들이 너의 습관으로 딱 자리해 주기를 바라는 게 이 실무 학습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실무 보기 전에 이 네 가지 태도를 떠올려 놓고 봐야 돼. 그래서 이 네 가지 태도를 한번 정리해 놓고 실무를 보면은 훨씬 더 실전에서 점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수강생분들은 이 피드백 시트 안에 이 네 가지 칸이 있죠. 그 칸에다가 앞서 배운 네 가지를 정리해 놓고 시작을 하면 돼. 매번 매주 실무 칠 때마다 정리를 하고 시작하시는 겁니다. 왜? 써여 있듯이 목표는 실전 태도의 정립과 체화이기 때문이야. 자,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풀이 순서와 시간 정리하는 거, 계획 짜는 거 필요하다고 했지. 개인별로 전략을 구축해야 돼. 그래서 우리 수강생분들은 내가 풀이 순서와 시간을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 된다면 나랑 같이 상담을 하면서 1대1로 좀 전략을 짜보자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시험 전에 이렇게 좀 피드백 시트 가볍게 작성하고 시험을 치면 되는데, 당연히 80분 동안 시험을 응시하시는 거고, 끝나고 나서 잠깐 쉰 다음에는 뭘 해주셔야 되냐? 시험 후 피드백을 해야 돼. 그래서 시험 후 피드백 시트가 또 있을 거야. 거기에도 좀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 이제 게임 스코어 입력이라고 돼 있어. 왜 그냥 굳이 이제 게임 스코어라고 해놓냐면 멘탈 나가지 말라고. 우리 실무 보고 나서 이거 가지고 이제 멘탈이 계속 일희일비 당하면은 공부하기가 되게 힘들어. 왜냐면 실전 모의고사를 볼 때 만약에 점수가 안 좋아, 상처받아. 또 잘 보면 또 엄청 날라요. 이렇게 1, 2, 1비 하게 되잖아. 그럼 정신 에너지, 정신력 소모가 굉장히 크단 말이야. 그럼 실전 모의고사 보는 게 되게 공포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다른 과목에도 영향을 되게 많이 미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실전 학습은 꼭 해야 돼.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에너지 소모를 많이 해버리면 공부가 제대로 안 될 가능성이 높다고. 그래서 이 실전 모의고사를 치고 이제 점수랑 등급이 뜰 텐데 요거를 너의 뭐랄까 진짜 실력 지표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뭐라고 좀 생각하면 좋겠냐면 그냥 게임 스코어라 생각했으면 좋겠어. 우리 핸드폰 게임하면 뭐 스코어 나오는 게임들 있잖아. 그런 걸로 좀 가볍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게임 스코어라고 거기 써 있으니까 그 스코어에 입력하시고 절대 상처받지 마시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그 아래 문제에 분류할 수 있는 칸들이 있을 거야. 그 칸들에 이제 시간 내에 푼 문제, 시간 내에 못 푼 문제 분류하시고, 그 다음 맞은 문제, 틀린 문제 분류하시고, 그 중에서 이제 확신이 있게 푼 문제랑 확신이 없었던 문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 맞은 문제 중에서도 확신이 없게 맞춘 문제들은 사실상 약간 찍은 거잖아. 그러니까 완벽하게 찍은 건 아니지만 찍은 게 좀 들어가 있잖아. 그런 것들도 피드백을 좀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확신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런 것들도 좀 분류를 해주시고요. 시간 내에 못 푼 문제들은 다시 한번은 좀 보면서 시간이 있었으면 맞췄을 문제인지 시간이 있었어도 틀렸을 문제인지 이거 한번 분류를 좀 해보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제일 중요한 거지. 실전 태도 함양이 우리 실전 모의고사 학습의 목표라고 했잖아. 그럼 이 문제별로 문제 by 문제로 실전 태도가 잘 지켜졌는지 안 지켜졌는지 이런 것들 좀 분류를 해줘야 돼. 그래서 성급했던 문제 없었는지, 근거 확인 안 하고 그냥 넘어간 문제는 없었는지, 3트 이상 하면서 시간 빨렸던 문제 없었는지 이런 걸로 분류를 좀 해주시면 될 거야. 그래서 이 테이블 안에 이제 문제가 분류가 되고 나면 뭘 할 수 있게 되냐. 이 시험을 내가 어떻게 잘 운영했는지, 전반적으로 어떻게 운영을 했는지가 한눈에 보일 거거든. 그래서 그거 기반해서 아, 내가 이 시험지에선 요런 지점들을 좀 잘 놓쳤구나, 이런 지점들은 좀 잘했구나, 이런 것들을 피드백할 수 있을 거야. 그거 기반으로 해서 실전 모의고사를 한 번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잖아. 매주 한 번 이상은 보게 될 건데 2주에 한 번은 볼 거잖아. 그러면 이 분류를 토대로 나한테 교훈을 한번 정리해 보는 거야. 아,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볼 때는 내가 이렇게 좀 운영을 하는데 신경을 써야겠다라고 교훈을 좀 정리해 놓자고. 그리고 나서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볼 때는 이 교훈을 의식하면서 보면은 모의고사를 한 번 한 번 볼 때마다 뭐가 자라날 거야? 실전력이 자라날 거야. 실전력이 자라난다는 건 결국에 너가 평소에 쌓아놓은 독해력과 논리력을 점수로 옮기는 걸 잘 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거든. 그럼 점점 더 너가 평소 실력과 실전 점수 간의 괴리를 좁혀나갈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국어, 수능국어 1교시잖아. 1교시의 이 긴장감과 시간 압박감 이런 것들을 극복해내야 돼. 이해되는 거지? 그래서 오늘 두 개 이해했어.
실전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가지 원칙 정리했고, 그 네 가지 원칙을 어떻게 연습하는 건지에 대해서 시험 전후로 뭘 피드백해야 되는지 얘기를 좀 했습니다. 이제 수강생분들은 풀문 과제를 여기 오늘 영상 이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좀 수행을 해주시고, 우리 밴드에 저 투표를 열어놓을 거야. 그러면은 나랑 이제 1대1로 좀 상담 신청을 하면서 실전 전략을 좀 구축하고 학습 방향성을 안내받을 수 있으니까 꼭 신청을 해서 상담을 받으면 좋겠네요. 이해되시는 거죠? 수고 많으셨습니다.